제규어 XJ 올드카 전체 칠 동영상입니다. 제규어 차량 처음 녹색 wrapping지 차량으로 왔으나 고객분이 녹색 wrapping지 차량으로 원래 녹색 차량인 줄 알았다 그래서 wrapping을 다 탈착한 후 장착 과정 동영상 사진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. wrapping을 다 따내고 이 오리지널 녹색 전체칠을 의뢰하셨습니다. 그런데 녹색을 의뢰했는데 생뚱맞게 화이트로 전부 흰색으로 전체칠을 해버렸습니다. 차주분께서 더 기다릴 테니 녹색으로만 해달라. 그래서 흰색을 다시 다 박리 작업을 하고 녹색으로 전체칠한 동영상입니다. 전체칠을 두 번 한 셈이죠. 흰색으로 전체칠하고 그 다음에 다시 전부 다 까내서 녹색으로 전체칠 완성한 동영상입니다. 제규어 XJ8. 문짝 안에도 도장한 모습입니다. 제규어 XJ 전체칠 완성한 동영상이었습니다.